안녕하세요. 꼼지꼼지바위솔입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져 가니까 정원에는 이제 초록빛으로 남아있는 그런 식물들이 돋보이네요. 오늘은 호랑가시나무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호랑가시나무, 이름에서 보듯이 가시가 있는 나무, 그리고 호랑가시나무라는 순 우리 이름을 쓴 걸로 보아서 우리 지역에서 처음 발견되었거나 아니면 우리 지역에 많이 나는 그런 나무겠죠. 네, 아시아 전역에 많이 분포하고 있는 나무입니다. 어, 저는 이 나무를 두 그루를 사서 거실에서 마주 보이는 한가운데 한 그루를 심고 매화나무 아래쪽에 한 그루 심었답니다. 이 나무를 심게 된 계기는 저희 지역에서 가까운 경상남도 수목원, 거기에 분수대 옆에 가면 이 아름드리 호랑가시 나무가 있는데 열매가 너무 예뻐요. 겨울에 짙은 초록에 빨간 열매가 맺혀 있으니까 그 나무가 너무 돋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사서 심었는데 이게 좀 불편한 감이 있어요. 잎이 끝이 뾰족하다 보니까 어, 전정을 할 때도 손을 찌르고 또 잘라놓은 것을 치울 때도 손을 찌르고 해서 사실 제가 이 나무를 한 한 달 전쯤에 퇴출시키려고 생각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퇴출시키려고 이 나무를 자르다 보니까 어, 저도 모르는 새에 열매가 엄청 많이 맺혀 있는 거예요. 저는 한 번도 열매가 맺힌 걸 못 봤거든요. 그런데 새로 난 잎 아래쪽에 보니까 열매가 많이 맺혀 있었어요. 열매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네, 두 그루인데 두 그루 다 이렇게 열매가 많이 맺혀 있었어요. 그런데 새로 난 잎에 덮여서 저는 못 봤어요. 그래서 아, 그 수목원에 있는 나무는 그렇게 열매도 맺히고 하던데 우리 집 건 둘 다 수그루이거나 둘 다 암그루여서 열매도 안 맺히는가 보다 생각하고 제가 잘라버리려고 했어요. 근데 이렇게나 열매가 많이 맺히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이 두 그루 중에서 한 그루는 사실 거실에서 보면 딱 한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매년 겨울이 되면 거기다가 등을 달아서 크리스마스 추리처럼 그렇게 보고 있었거든요. 그럼에도 이 전정하기도 힘들고 전정한 거 치우기도 힘들어서 제가 이거 제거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 열매를 보니까 진짜로 생각이 달라지더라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겨울에 나무들이 잎도 다 떨구고 다 앙상한 가지만 남아서 삭막한데 이렇게 열매를 빨갛게 맺혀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시죠? 그 예전에 우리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학교에서 사랑의 열매 샀던 거, 딱 그게 이거를 본따서 만든 그런 거죠, 그죠? 근데 이 이파리가 손을 많이 찌릅니다. 이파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요. 잎 끝이 가시처럼 뾰족하게 딱 되어 있어서 잘 찔러요. 그래서 혹시나 호랑가시나무를 새로 들이려면 이렇게 사람이 많이 다니지 않으면서 잘 보이는 곳, 그런 데 심는 것이 좋겠고, 어린 아이들이 있는 집에는 조금 고려를 해봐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나무가 밉다 보니까 어, 이 나무 잎에 약간 묻은 거 있죠. 이 뭐라 할까요? 진딧물 영향이라 할까요? 이파리가 새카맣게 된 것도 몰랐어요. 그리고 아우, 제거해버리면 그만이겠지라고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열매가 예쁘게 맺혀서 이제 제거도 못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보시면 크리스마스 때 이렇게 등 있죠. 제가 이 나무에 항상 등을 달아서 거실에서 딱 보면 겨울밤에 불이 반짝반짝 할 수 있게 그렇게 늘 봤었거든요. 이렇게 어, 잎이 검게 되는 줄도 몰랐고 이렇게 열매가 많이 맺힌 줄도 몰랐어요. 정말 어, 잎을 자르지 않고 나무 둥치를 바로 잘랐으면 진짜로 후회할 뻔했습니다. 수영이 저렇게 외목대로 올라가서 위가 동그란 저런 것이 한 그루가 있고요. 저렇게 기역자로 꺾여 있는 것도 한 그루가 있어요. 저 기역자로 꺾인 것은 매화나무 밑에 있는데 매화나무가 워낙 무성하게 자라다 보니까 자꾸만 저쪽으로 처지고, 저도 매화나무를 피해서 저쪽 편에서 자라라고 자꾸만 요 오른쪽 거를 잘라줬더니 지금은 수형이 완전히 기역자가 되었답니다. 그래도 열매가 아주 많이 맺혀 있어요. 저 목대를 보시면 십 년 가까이 됐을 거예요. 제가 이 심은 지가 한 해에 많이 쑥쑥 자라지는 않지만 그래도 사계절 이렇게 초록하게 나 있으니까 정원에 한두 그루 있으면 보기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저처럼 열매가 맺혔는데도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어, 가을에 새로 난 잎들을 잘라보면 그 아래 저렇게 열매가 많이 맺혀 있답니다. 넘기지 마시고 그냥 잘 전정을 적절한 시기에 하셔가지고 열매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어, 호랑가시나무 오늘 제가 한번 보여드렸고요. 두 그루 다 그대로 다시 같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잘랐으면 너무 후회했을 것 같아요. 호랑가시나무는 열매가 그냥 잘 보이지 않고 끝에 전정을 한번 하니까 이렇게 잘 보이다, 보인다는 거 말씀드리려고요. 겨울 정원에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초록하게 잎이 나서 열매가 맺혀주니까 너무 고마운 그런 나무인 것 같습니다. 저 최근 들어서 처음으로 다시 호랑가시를 좋아하게 되었답니다. 오늘은 호랑가시나무 안내해 드렸고요. 어, 저희 지역에서는 노지 월동이 너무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화단에 다른 나무들 사이에 이렇게 심어 두었답니다. 많이 추워요. 건강 조심하시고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